지난부터 저한테 말씀하셨다. 보통 한 3년 되고 5년 되고 나면 막 어떠한 실수들을 하신다. 막상 여기서 오래 살았다고. 근데 이제 그걸 다른 비유를 좀 말씀을 드리면 한국에 오래 살았다 그래서 한국에 대해서 다 아는 것도 아니고 전문적인 분야에 대해서 다 알 수가 없는 겁니다.
그렇죠.
하물며 필리핀은 더더욱 그렇죠. 그런데 한 여기서 2년 정도 살고 보통 한 3년 정도 넘어가면 자기 주변에 필리핀 분이 계시거든요.
음,
친하게 지내던 믿고 맡기던 내 직원이던 하는 거 보면 그 친구가 다 해주는 것 같아. 아는 사람 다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. 아, 그러니 못할 게 없을 것 같아. 그래서 뭔가를 진행을 하시는 분들이 꽤 계세요. 대부분 거기서 많이들 나쁘게 표현을 하면 그 친구는 그 한 번을 위해서 몇 년간을 옆에서 기다리실 수도 있고요.
음,
좋게 표현을 하면 그 친구도 모르는 거예요. 알 길이 없죠. 그 다음 그 친구가 그렇게 능력이 좋았다면 필리핀에서 조금 더 심하게 얘기하면 그 친구가 내 옆에 있겠어요? 필리핀에서도 똑똑하고 능력 있으면 다 데려다가 자기 일 시키는 거지. 여기는 어찌 보면 돈 많은 사람들 위주로 사는 사회라 그랬잖아요. 그 사람들은 단순해요. 그냥 돈 주고 능력 있는 애들, 좋은 사람들 계속 찾고 믿을 수 있는 사람 옆에다 두는 게 그 친구들인데, 제가 어떤 분들이 좀 여쭤봐서 뭐 좀 알아보시고 판단은 본인이 하는 거지만, 내 옆에 있는 사람인데 한국말도 좀 하고 한국 사람에 대해서 너무너무 제 현재까지 경험상 필리핀 사기꾼들이에요.
네네. 음,
그리고 그 친구들 소위 말한 NBI clearance라고 우리로 말하면 범죄 경력 증명서 같은 거 띄잖아요. 안 띄어지거나 뭐가 많이 <laughs> 있습니다.
음.
예. 그래서 뭐 일반적인 얘기지만 한국말을 곧잘 하고 한국에 대해서 뭘 좀 한국 사람에 대해서 입에 혀처럼 막 하는 친구가 있다. 조심하십시오.
아, 저도 그런 영상은 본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한국말을 잘하는 필리핀 사람을 다시 또 고용해서 쓰진 말라. 이런 영상을 한번 예전에 본 기억이 있습니다.
네. 그래서 그것도 있어요. 뭐 예전 얘기긴 합니다만 한국에서 일하다가 오신 필리핀 분들을 보면 예전에는 그렇게 돈들을 많이 못 버셨더라고요. 봤더니 뭐 한국에서 얘기면 뭐 좋은 얘기도 있고 나쁜 얘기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내부적으로는 좋진 않은 얘기, 뭐 사업주나 고용주들한테 좀 착취당했다는 얘기들도 있고. 근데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왜 한국 사람은 그렇게 이중적이야? 그래서 무슨 말이야? 그랬더니 아니 공장 안에 들어오면 욕하고 막 무시하고 노예 취급하고 막 돈 띄어먹고 하는데 일요일날 바깥에 가면 사람들이 너무 선해. <laughs> 막 자기들한테 잘해주고. 그래서 사실 한국 사회에 대해서 그 부분에 대한 얘기를 하더라고요.
음,
사실은 드리고 싶은 얘기가 그거예요. 여기 오가지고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잘 삽니까? 그러면 어떤 분들은 뭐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막 이런 말도 하는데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고요. 오셔서 다 해보세요. 그런데 남들 하지 말라는 거, 아니 그냥 단순한 거예요. 한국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사람 사는 곳인데. 아니 누가 나한테 너무너무 친절하게 다 잘해준다.
왜? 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죠. <laughs> 왜? 그 다음 필리핀 친구도 마찬가지인, 제일 편한 건 그냥 합리적으로, 정상적으로, 정당하게 주고받고 하십시오. 처음에 내가 누군가한테 무언가를 부탁을 하려면 약간 한국 스타일 있잖아요. 아, 뭐 내가 나중에, 또는 뭐 내가 밥 한 끼 먹으면서 뭐 술 한 잔 사주면서, 절대로 그냥 줄 거 주고 받을 거 받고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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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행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한국 분들은 그 수익, 그러니까 비용 대비 수익에 대한 게 너무 몸에 배셔가지고 항상 그거 갖고 그냥 접근을 하시는데, 필리핀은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. 그러다 보니 항상 부작용이 많죠. 제일 먼저 뭐예요? 인건 비싸. 인건 비싸요. 근데 그만큼 일을 하시는 건 일을 못해요. 능력이 안 돼서.
그렇죠.
재밌는 얘기. 옛날 얘기긴 합니다만. 우리 그 우삼겹 같은 거 대패처럼 이렇게 말린 거 있죠.
네네네.
집에서 일하는 친구한테 야, 이것 좀 구워와 그랬더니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? 이 친구는 이걸 처음 본 거예요. 그런데 룸피아 같은 거라고 생각하고 그 비싼 우삼겹을 기름에 튀겨왔답니다. 롤처럼 이렇게.
아,
<laughs> 근데 여기 살다 보면 그런 경험 많이 하세요. 그리고 이 친구들은 냉장고를 사용해 본 적이 없어요. 제대로 뭘 몰라요. 솔직히 학교 다니면서 뭘 배웠는지는 나도 잘 모르겠는데 냉장고를 사용해 본 적이 없으니 모든 음식을 다 냉장고에 집어넣으면 무한정으로 음식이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.
아,
예, 그러니까 우리는 알잖아요, 어느 정도. 우선 뭐 기름기가 있는 거나 이런 것들, 뭐 마요네즈 같은 거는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더 좋지 않다, 뭐 이런 걸 아는데 필리핀 친구들은 이해를 아예 못합니다. 무조건 냉장고입니다. 심지어는 뜨거운 음식도 무조건 냉장고에 넣어버립니다. 예전에 제가 한 15년 전 얘기입니다. 시골에서 올라온 집에서 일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소위 말하는 빠끌라예요. 근데 뭐 좀 아시는 분들은 빠끌라가 데리고 있기 편하다는 걸 아세요. 왜냐하면 섬세하고 우선 힘이 좋잖아요. 그 다음에 집에서 사고도 안 터지고. 근데 이 친구가 차를 처음 타본 거예요. 승용차라는 거. 버스 터미널에서 데리고 왔을 거 아니에요. 뒤에 타라 그랬지. 내리면서 이 손잡이를 어떻게 처음 열어봤나 봐요.
아, 안에서 열 때.
안에 열 때, 예.
네네네.
왜 여는 걸 봤겠죠. 안에서 열면서 그거를 있는 힘껏, 그러니까 힘 조절이 안 된 거예요. 왜냐면 어디서 딸깍해서 문이 열리는 걸 모르니, 그 당시만 해도 그때는 대부분 지프니 아니면 개조한 차 그런 거는 문짝도 없었어요.
아,
그러다 보니 시골에서 올라왔으니 승용차를 처음 타본 거죠. 근데 제가 이 경험을 여러 번 했습니다. 필리핀 분들한테. 문을 안 열어본 거예요.
음,
그래서 문짝도 부셔. 차 세차하라 그랬어요. 어떻게 하신지 아십니까? 그 당시만 해도 이제 요즘은 코팅된 프라이팬이 많지만 필리핀은 원래 쓰시는 게 코팅된 게 아니에요. 그냥 이렇게 철처럼 돼갖고 그거 뭐로 닦아요? 우리 철수세미 있죠.
아,
이 친구는 자동차는 철이기 때문에 세제 퐁퐁을 가지고 <laughs> 철수세미로 차량을 다 잘 닦아놨어요. 그래서 유광차를 무광으로 만들었더라고요. 근데 이거 좀 웃자고 한 얘기인데 이게 현실이었습니다.
음.
지금은 많이 변하긴 했는데 그래도 드리고 싶은 마지막 말씀은 뭐냐, 많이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정말 많이 다르세요. 모르는 게 너무너무 많습니다.
처음에 여기 사실 때 모르시는 게 많은 게 정상이고요. 그런데 제일 위험한 건 필리핀 친구들이던 아니면 모르는데 절대 모를 텐데 알 길이 없는데 안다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.
네.
필리핀 친구들 특히. 네. 그런 분들 만나시면 스트레스 지수 올라가고 어이없이 웃을 일만 많으실 겁니다. <laughs> 오늘은 이 얘기는 이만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